이번에는 간단한 오이 무침. 재료도 간단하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 오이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쁠 때 우리 후다다닥. 후다닥 간단하게. <laughs> 근데 왜 껍질을 자르다 말아? 다자르면 보기 싫고안자를라니이렇고 저는 오 u t y o 때 맛소금을 좀 썼는데 네, 티스푼 고춧가루 1큰술 2큰술 반큰술 소금 이것도 음. 불안서 맛있어 It if it's you and I, you and I I want you to myself We can stay in hotels just living off the edge only good times ahead